아메리카컵 오늘 경기는 우루과이 대 브라질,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Señoras y señores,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Uruguay contra Brasil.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정말 기대되는 매치업이 성사가 됐습니다. 양팀의 자존심까지 함께 걸려있거든요.
네, 일단 오늘
자, 갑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먼 거리 슈팅! 골! 강하게 때려넣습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우루과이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Gol de Uruguay, convertido en el minuto 4.
페데 발베르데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Número 15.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우루과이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브루노 기마랑이스 공을 빼앗습니다. 다닐로, 파쿤도 펠리스트리, 나이탄 난데스, 히샬리송, 데 아라스카에타. 우루과이 역습 찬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우루과이 초반에 선제골을 넣으면서 선수들의 움직임 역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득점을 올리면 움직임이 더욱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이마르, 파쿤도 펠리스트리, 데 아라스카에타 길게 뿌려줍니다. 다닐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브루노 기마랑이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자, 여기서 역습 기회입니다. 패스가 연결됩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브루노 기마랑이스, 네이마르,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다윈 누네스 빠르게 나가야죠. 막시밀리아노 아라우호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가브리엘 다시 키퍼에게. 마르키뇨스, 가브리엘 오른쪽 잘 봤습니다. 다닐루, 마누엘 우가르테, 나이탄 난데스, 세르히오 로체트, 로날드 아라우호, 나이탄 난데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전방으로 보낸 볼, 하지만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골킥입니다. 브루노 기마랑이스, 마르키뇨스, 브루노 기마랑이스, 브루노 기마랑이스 길게 보냅니다.
쉽게 보내주지 않겠다 이거죠.
마티아스 비냐, 파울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위험지역인데요. 마누엘 우가르테, 페데 발베르데, 페데 발베르데 오른쪽으로 나이탄 난데스, 브루노 기마랑이스, 조엘링턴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네이마르, 페데 발베르데, 마누엘 우가르테, 페데 발베르데. 자, 연결될까요? 자, 기회인데요. 때립니다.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브라질 볼을 되찾습니다. 페데 발베르데. 우루과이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상대팀은 아직까지 골문으로 슈팅을 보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마누엘 우가르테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브루노 기마랑이스, 조엘링턴, 히샬리송, 페데 발베르데 공을 빼앗습니다. 히샬리송 속지 않았습니다. 파쿤도 펠리스트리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네이마르, 브라질 역습 찬스.
찔러주는데요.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여기서 이 선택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요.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전반전 점수는 1대 0입니다.
Los jugadores están entrando al campo de juego.
선수들의 표정에서도 팀 분위기가 좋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후반에도 지금처럼 좋은 흐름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양 팀의 자존심이 걸려있는 오늘 경기, 후반전 역시 더욱더 뜨겁게 달아오를 것 같습니다. 우루과이 한 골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우루과이 현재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펀치! 벗겨냅니다. 슛! 하피냐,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네, 다행입니다. 주위로 그쳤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위치까지 몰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좋은 위치입니다.
이 세트피스가 후반전 흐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수도 있어요.
네이마르, 크로스바 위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마누엘 우가르테, 데 아라스카에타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마르키뇨스 가로챕니다. 다닐로, 막시밀리아노 아라우호. 아, 굉장히 거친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우루과이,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네, 이걸 수비가 막아냅니다. 슛! 웨베르통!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이야, 어려운 코스였는데 잘 막아냅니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자, 어디로 공을 줄지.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네이마르, 파쿤도 펠리스트리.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마티아스 비냐, 공 가로채기. 스루 패스합니다. 열렸어요. 네이마르.
La cantidad de espectadores de este partido fue de 81.007.
브라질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슛!
슛! 아!
이어지는 공세.
아!
우루과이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막시밀리아노 아라우호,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Gol de Uruguay, convertido en el minuto 64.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Número 20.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죠. 옵사이드 라인도 놓치지 않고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루과이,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Cambio en Uruguay. Número 10. Número 19.
우루과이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Número 11. Entran número 6.
우루과이로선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Número 9. Luis Suárez. Número 7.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브라질 일단 걷어냅니다. 우루과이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Cambio en Uruguay. Número 5. Entrará al campo número 21.
크로스 올립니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끊어냅니다. 우루과이 지금 선수 교체로 남은 교체 카드는 한 장입니다. 자, 열려 슛! 우루과이 득점 성공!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Gol de Uruguay, convertido en el minuto 69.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Número 9. Luis Suárez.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루이스 수아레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우루과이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히샬리송, 네이마르, 우루과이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제쳐냈고 슈팅! 하피냐, 마무리가 조금 아쉽네요.
적극적인 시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Cambio en Uruguay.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시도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Número 20.
계속 몰아붙이다 보면 골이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Lo reemplazará número 14. Se está realizando un cambio.
가브리엘, 조엘링턴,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루이스 수아레스,
뒷공간 노리는데요.
공 걷어냅니다. 우루과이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걷어냅니다. 마테우스 쿠냐, 페데 발베르데, 공간으로 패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데라크루스, 크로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지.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제쳤습니다. 스루 패스.
슛!
슈팅! 골킥 세컨 볼 찬스. 브라질 환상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앞으로 두 골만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수비 라인에 걸리지 않으면서 제대로 밀어넣습니다.
브라질 앞으로 두 점 남았습니다. 마티아스 비냐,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페데 발베르데, 브루노 기마랑이스, 브루노 기마랑이스 왼쪽으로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조엘링턴, 움직임을 봤는데요. 슛! 자, 오른쪽 봤어요. 다닐루, 브루노 기마랑이스, 가브리엘 제쳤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흘러나왔습니다. 들어갔어요.
슛! 아, 지켜보는 팬들에게는 선물과도 같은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Se agregarán 5 minutos al tiempo reglamentario.
뒷공간을 봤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 빼앗습니다. 끊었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측면으로 마테우스 쿠냐,
오, 좋아요.
로날드 아라우호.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우루과이 멋진 승리였습니다. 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우루과이로선 지고 싶지 않은 팀을 상대로 승리라는 최고의 결과를 얻어냈어요. 팬들의 열정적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승리가 더욱 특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중계 이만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